여기는 이게 닭강정에서는 매운맛, 그다음에 순한 맛, 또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여기 간장맛, 그다음에 집안 식구들이 온 가족이 모여서 먹을 수 있는 마늘맛, 예, 할아버지들 아빠들이 좋아하는 흑마늘맛.
네. 순한 맛. 간장. 와. 마늘맛. 와. 와,
이게 지금 건강식입니다.
그리고 저 끝에 이제 순살.
순살 후라이드 해썹 인증 받은 걸로 쓰고요.
와. 네네.
반죽할 때도 밀가루나 튀김가루가 전혀 들어가지 않고 오직 쌀가루로 합니다.
네네. 와, 그런데도 가격이 착해요, 착해.
아, 너무 착한 가격이죠.
네, 네.
한 근에 7,000원.
아, 한 근에 7,000원.
네, 그 다음에 그 중간 사이즈 10,000원. 네, 그 다음에 15,000원.
10,000원.
이 맛을 유지하기 위해서 저희는 내일 먹어도 변하지 않는 맛으로 반죽을 해서 건강을 위하여 나오고 있습니다. 모래내 전통시장 가마통 옛날 닭강정으로 많이 와주세요.